이십 대의
끝자락에서.
와.
안녕하세요, 명랑유니입니다. 여기는 첫 번째 버스 투어 코스인 만좌모에 왔는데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요. 그 코끼리 바위가 어딨지? 여기 아, 코끼리 바위를 보여드릴게요.
거기가 저쪽으로 가면 있는 거 아니야? 진짜 근데 그렇게 생기긴 했다.
바람이 너무 불어서 사진이
아, 영상.
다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너무 슬프네요. 인생샷을 건지려고 했는데
아, 하늘이 되게 예쁘지 않아?
그러니까 하늘은 잘 나왔는데 <laughs> 네, 머리를 꼭 묶어서 얘처럼 바른 예. 잠깐 도시락을 사러 휴게소에 왔어요.
흰우유랑 초코맛 한 개 있어서 나눠 먹을래?
흰우유는 다 나갔어요. 팩이 너무 귀여워. 팩이 너무 귀여워요.
근데 막 우유를 사려고 들린 건지.
아, 여기서 다 사랬잖아.
여기서 사랬어?
코우리섬에 왔어요. 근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눈이 부시네요. 눈을 못 뜨겠어. 너의 선글라스가 부럽다.
저는 너무 잘 뜰 수 있는데 안타깝네요.
<laughs>
유유.
선글라스가 없어서 슬픕니다. 이게 다 피치항공 때문이야. 선글라스보다 선글라스 케이스가 너무 무겁거든.
야, 원래 안 가지고 오려고 했던 거 아니야?
어, 맞아. <laughs> 남 탓을 해본다. 어, 너무 눈부셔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어. 짠. 여기가 코우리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키나와 코우리섬에 있습니다. 이곳은 코우리섬인가 우도인가
우도인가 <laughs> 코우리섬인가.
오키나와인가 제주도인가.
우리가 우도에 있을 때, 있었을 때의 모습을 한번 보여, 보실까요? 이쪽에서 나올 거예요, 영상이. 여기 하나, 둘, 셋.
야.
뿅. <laughs> 안녕. 저희는 이래서 눈이 지금 안 떠져가지고. 보고 오셨나요? 뭐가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되게 좋네요. 와. 지금까지의 버스 투어 만족하니?
아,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방금 간 곳과 지금 온 곳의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.
자. <laughs> 이게 바로 오키나와의 매력이 아닌가.
고맙습니다.
다음에 추라우미 맞나?
음.
어쨌든 수족관에 가서 다시
이름도 모름. <laughs> 고래상어인지 상어고래인지를 보고 오겠습니다.
또 보고 오겠습니다.
네.
뛰어!
<laughs> 카메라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카메라도 흔들리는데 나도 흔들리면 소용없는 거 아니야? 파노라마?
아니, 영상인데?
그래.
코우리섬 해변에서 대교, 대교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 오니까 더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. 꼭 여기 와서 사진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가 이십 대에 함, 아, 내가 이십 대에 함, 네가 끝자락에서. <laughs> 어, 그래.
<laughs> 내가 끝, 내가 이십 대에 할래. 이십 대에?
끝자락에서.
와, 정말 신 안 나네요.
<laughs>
<laughs> 이십 대 끝자락. <laughs> 유유.
저기 무슨 타워도 있나 봐.
응.
저쪽에. 저기.
음, 저기서 전망을 볼 수 있는.
어, 그런 거 있나 봐.
하지만 우린 볼 수 없겠지.
우리는, <laughs> 우린 이렇게 살짝 간만 보고 빠지는 신세입니다. 기분 좋아졌어. 그러면 우리 관광지를 거의 다 봤어, 이제. 추라우미, 추라우미 수족관? 거기만 남았어.
근데 아메리칸 빌리지는 어차피 들린다 했으니까.
아, 맞다, 맞다. 아메리칸 빌리지도 있지.
어, 네 군데지.
와, 근데 진짜 여기 나 카메라 찍고 있는데 구름이 너무 예뻐.
응. 응.
봐봐.
오. 아, 근데 여기가 아까 사진 계속 찍을 때도 <laughs> 나는 안 예쁜데 구름이 너무 예뻤어.
어. 나, 내가 되게 추, 그 따뜻하게 입은 편이 아니더라고.
어, 다 뭐 무슨 엄청 두꺼운 <laughs> 막 가디건 이런 거 입으시고. 저는 너무 추워요.
봄옷을 입고.
제가 왜 그랬을까요? <laughs> 내일 반, 반팔 입어야 되는데 <laughs> 비 와.
<laughs> 새 옷 득템.
<laughs>
<laughs> 득템각.
유유.
아, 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찍어야지.
영상인데?
아, 영상이야?
어. 드디어 수족관에 와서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. 아까 휴게소에서 산 오니기리? 오니기리인가? 스팸에 계란에 밥하고 김이 끝이네요. 근데 맛있네. 추라우미 박물관, 박물관이 아니고 나 진짜 연계국어가 확실해. <laughs> 일단 바다 거북을 보고 오키짱쇼라고 돌고래쇼가 있대서 그것도 보고 그 다음에 수족관 들어갈 거예요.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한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달려가서 다 보는 거를 목표로 화이팅!
왜 이렇게 화이팅 해 말이 없어?
화이팅! <laughs>
화이팅!
이게 다 바다 거북입니다. 엄청 많네요.
어.
빨리 가서 좋은 자리를 맡, 맡으려고 하는데 과연 자리가 있을지. 어, 사람, 사람 별로 없네, 지금.
사실 사실 딱히 일찍 온 편은 아니어서.
<laughs> 아, 그래? 어, 아니네. 사람 엄청 많네.
사람 엄청 많은데. 얘다 얘.
얘가 메인이야? 센터야?
그런가 봐.
드디어 수족관에 왔습니다.
이제 마지막 코스인 아메리칸 빌리지에 왔습니다. 짠! 음악도 나오고 뭔가 분위기는 좋은 것 같은데 뭘 하지? <laughs> 뭐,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